안녕하세요. 따뜻한 가정 온정 시간입니다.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이었는데요. 우리가 각자 모습이 다르고 생긴 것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지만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인 것, 그리고 내가 잘하는 것, 또 다른 사람이 잘하는 것을 인정해주고 그, 그것들을 좀 세워주고 또 다른 사람이 못하는 것에 대해서 비난하지 않고 우리가 섬김의 사람으로 이 땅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는데 그 섬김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 네모가 <laughs> 모양이 다르듯이요. 어, 그렇지만 그것들이 모여서 정말 아름다운 또 우리 세상을 만드는 것처럼 우리가 모습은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지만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 그 사랑을 실천하며 서로 섬기는 그러한 따뜻한 가정, 그리고 따뜻한 교회, 따뜻한 우리 열방, 세상이 되기를 함께 소망하면서 오늘 활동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활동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준비, 출발! 자, 오늘은 엄마랑 게임을 하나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세 개의 미션이 있고 가위바위보 해서 어, 엄마는 사회자고 돌아가면서 너희들이 이거를 뽑는 거야. 아빠랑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이 미션지에 나오는 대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알겠죠? 준비!
그럼 가위바위보 하면 되는 거지?
네.
안대 쓰고 자르기.
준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미션은 엄마 주세요. 하율이가 읽어볼래? 짠. 어, 입모양 보고 알아맞추기. 하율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야. 생각해보고 그러면은 소리 내지 말고 입모양으로 하면은 둘이서 알아맞추는 거예요.
음, 오케이.
생각했어요? 준비. 하율아, 근데 여기 화면을 한번 보여줘. 알려줘. 입모양을 똑바로 해. 응?
수, 수더야 아빠 누나?
아니야.
아빠 누나는 맞는 것 같은데.
아마도 할래.
응.
그러면
똑같은 아빠 누나?
아닌데?
수, 수더나?
이거 수인데 수?
아, 정답 말해.
우더나?
정답은?
순서, 나, 아빠, 누나.
음.
오.
자,
아, 대단한데?
아, 그니까 대단한데? 그러면 자, 두 개 미션입니다. 그 다음.
나 하나.
아직 두 개밖에 없는데.
자, 보겠습니다. 미션! 눈 가리고 과자 먹기.
<laughs> 자, 그러면
네.
내가 과자를 뜯어놓을게.
자, 과자를 엄마가 이렇게 뜯고.
제일 좋은 거 뽑혔네. 딱 놓으면 내가 맞추면 되지?
음.
아빠.
내려놨어. 아,
오, 대단한데?
음.
자, 아빠 다 했고 이제 하민이.
나 마지막 나온 거야, 형.
음.
왼손으로 가위질하기?
나도 그거 했어.
네. 한번 해보세요.
음.
왼손으로 동그라미 할래, 세모 할래?
세모야.
세모요.
음.
나 오른손으로 돼. 왼손으로.
나 잘 자를 수 있어요.
화이팅!
음.
잡는 걸 잘, 다르게 잡아.
음.
천재네요.
네.
아, 동, 네, 세모니까 너무 쉽다.
거기 동그라미 했어야지. 우리 다 동그라미 했어.
아니요.
다 동그라미 했어.
어, 맞아.
아, 진짜요?
어.
누나만 지금 세모 동그라미.
짠.
음.
우와, 잘했다. 한번 동그라미도 도전.
뭔가 삐뚤삐뚤.
자, 어땠어, 하민아? 이렇게 왼, 네가 평소에 사용하지 않는 왼손으로 하니까 어때?
어, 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집중. 어, 어려웠어? 하율아, 너는 너가 소리 안 내고 우리가 입모양만 말했잖아. 잘 못 알아들으니까 어땠어?
답답했어.
답답했어.
음.
그리고 아빠는 어땠어요? 입모양만 보니까.
이 모양만 보니까
정지하면 아니죠?
<laughs> 궁금했어요. 뭐라고 얘기하고 있나. 그래서 되게 궁금했어요.
음. 하민이는?
나는 못 알아듣는 내가 너무 답답했어요. <laughs>
<laughs> 맞아. 아빠는 어땠어요? 눈 가리고 이렇게 과자 이렇게 소리만 듣고 찾아 먹으려니까.
어, 쉽진 않았지. 왜냐면 눈 감고 아무리 소리가 나도 거리감이라는 게 있는데 거리도 잘 모르겠고 조금 뭐냐 두려운 마음이 들었어요.
내가 그렇다.
이게 잘 할 수 있을까? 막 이런 거.
사월 이십일은 무슨 날일까요?
창의이다.
오!
내가 말하려 했는데.
<laughs> 각자가 다 다르고 다름이 모여서 또 아름다운 걸 만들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오늘 알려고 해. 그래서 엄마가 준비한 게 있지.
우리가 잘랐.
음, 여기 동그라미, 세모, 네모가 있어요.
음.
이렇게. 우리 찬양 중에 그거 있잖아. 시작. 세모, 네모, 동그라미, 뾰족, 납작, 동글동글.
세모, 네모, 동그라미, 둥, 동글.
이런 찬양이 있는 것처럼 세모, 네모, 동그라미, 동그라미, 세모, 네모. 어때요?
다 달라요.
다 다르죠? 그런데 이걸 가지고 우리가 공동작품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예, 이렇게 우리가 동그라미, 세모, 네모로 작품을 만들어서 잘했습니다. 이제 모습은 다르고 성격도 다른 우리 가족. 그렇지만 한 가족이 되었잖아. 그래서 나와 다르지만 다른 게 틀린 게 아니니까 나랑 다른 우리 상대방을 보면서 상대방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고 쓰고 칭찬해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말고 상대방의 장점이에요.
네.
써보세요. 아, 하율이 먼저? 그래.
음.
아빠의 장점. 꿈의 정원을 잘한다. 게임. <laughs> 그리고 엄마는 더 좋아지려고 노력한다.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어, 뭘 좋아하지?
뭘 좋아져?
어,
전체적으로 다 좋아지려고 노력하는 거지? 엄마는 항상 좋은데, 어,
어, 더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한다 이런 뜻이야?
음.
어,
오, 고마워.
누나는 잘 놀아준다.
어.
어,
자, 그럼 하민이 할까요?
나는 아빠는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다.
음,
음,
그리고 엄마는 나의 얘기를 잘 들어주고 조언을 해준다. 그리고 하율이는 웃긴 이야기로 분위기를 띄워준다.
어.
내가?
음, 분위기 메이커였구만.
<laughs> 그랬구만. <laughs> 엄마는 아빠는 성격이 정말 좋아. 어, 성품이 참 좋다.
근데 자기는 멋있다고 그러.
어, 멋지잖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그리고 하민이의 장점, 동물을 사랑한다.
음,
어, 한 가지 일을 집중해서 잘한다. 음, 그리고 하율이의 장점, 잘못을 인정하고 고치려고 노력한다.
음,
오.
창의적이고
거짓말을 못해.
음, 음,
귀엽다. 어. <laughs>
송이 아내는 성실하다. 그리고 어, 정리를 잘한다.
어,
정리의 여왕이라고 했고, 그 음식 감바스를 제일 잘해요.
어,
감바스 먹을 때마다 행복합니다.
감바스가 뭐야?
그리고 어, 많이 이쁘다.
정말 새우랑 먹어.
많이 이쁘다네.
네, 아주 많이 이쁘다. 네. 그리고 하민이는 착하다. 그리고 동생을 잘 돌본다. 그리고 사랑, 사랑 표현을 잘한다.
음,
하율이는 마음이 착하다. 그리고 자신의 물건을 잘 챙긴다.
음.
그리고 사랑이 많다. 이렇게 좋았어요.
이것도 있잖아. 거짓말을 못해.
그리고 거짓말을 못한다.
얼굴에 잘 드러난다.
다 드러난다.
<laughs> 그래, 이렇게 우리가 나와 다른 사람이지만 다른 게 틀린 게 아니잖아. 아까 엄마랑 그 게임 했었잖아. 어, 그치.
음.
하율아, 엄마랑 게임 했었지. 그때 눈 가리고 음식 찾기. 또 뭐 했지?
그리고 음 소리 안 내고
입모양으로. 음.
그렇지.
입모양 좀
입모양 보고 말하기, 말하고 알아맞추기.
음.
그다음에 자르는 거.
어, 왼손으로 자르기.
왼손으로.
그렇지. 엄마가 이렇게 한 거는 장애인의 날, 사월 이십일이 장애인의 날이었고, 장애인들이 우리랑 다르지만, 또 내 옆 사람이 나와 다르지만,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안에서 하나라는 것.
음.
어, 각자의 잘하는 점이 있고, 또 그 잘하는 점을 좀 인정해주고, 또 못하는 게 있으면 내가 하면 되고.
도와주고.
그렇지.
음.
그렇게 살아, 사는 게 가족이고, 우리 세상이고, 그게 하나님의 어, 그 사랑을 실천하면서 사는 게 아닐까라는 마음에서 오늘 이거 그런 활동을 해봤어요. 어땠어요?
재미있어.
좋았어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 그런 사랑을 실천하고 나와 다른 우리 가족.
아빠가
쟤는 왜 저래? 아, 아빠 왜 저래? 막 이러지 말고. <laughs> 아, 이러지 말고 우리가 이렇게 도와주고, 어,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은 내가 섬기고.
이렇게 아빠가 못생겼을 때 잘생기게 화장을 도와줘.
<laughs> 우리를 섬기러 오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세상을 섬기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온정 가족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그럼 기도하고 오늘 활동을 마칠 텐데.
네.
오늘은 오랜만에 누나가.
좋았어.
음.
누나!
아, 하나님, 오늘은 어, 저희 모두 다르, 다르지만 결국 하나님 안에서 하나라는 것을 배웠는데, 어, 저희가 진짜 다른 사람들을 이거 못한다고 비난하거나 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며 같이 자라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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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사랑해요.
음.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
나 누나가 기도할 때 하품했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